안녕하세요. 저희 광명통신안전 오늘은 이웃간 비상벨 동네 보안관 연락되는 비상호출 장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재가 났을 때 이웃집으로 옮겨 붙어서 이웃집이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크게 확대가 될 수가 있죠. 이런 거를 미리 누르면은 또 감지기에 의해서 감지가 되면은 첫 번째 집에서 문제가 생긴 거를 두 번째, 세 번째 집에 연락을 해줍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밤에 자다가 연락해 주는 게 얼마나 편리합니까? 사람이 일일이 다니면서 두들고 연락해야 될 일을 이 기기가 자동으로 연락을 해주는 겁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생명구조를 위해서. 그리고 몸이 아파요. 내가 몸이 아파서 옆집에 좀 연락을 해야 되겠다. 아들이나 가족한테 연락해야 되겠다. 또 동네 보안관한테 연락해야 되겠다 할 적에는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누르면은 이 신호가 1번, 2번 동네 보안관한테 연락이 갑니다. 그래서 즉시 와가지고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심장마비 같은 경우에는 제세동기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러면은 심장 충격을 하고 심폐소생을 하고 소생술을 하고 해서 바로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물론 이 장치가 지자체 관제실에 연결이 되면은 경찰 119 소방서에도 연결이 됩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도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먼저 동네 보안관이 해결을 하면은 그만큼 112나 119 업무를 줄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예산적으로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장치를 많이 서울에서도 필요한 거고 또 지방에서도, 지방에는 홀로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는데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